당신에겐 당신을 구해줄 철학자가 있습니까? 철학은 우리 삶에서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다가도 어느 날 문득 가까이 다가옵니다. 길을 걷다가 발끝에 걸린 요철처럼 부지불식간에 툭 하고 닿는 것입니다. 공자는 세상에 가장 슬픈 것은 자기 자신을 잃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평범한 일상과 사람들 속에서 조금은 지쳐버린 것 같은 당신이라면 마음이 아플 정도로 걱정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주인을 너무 걱정하게 될 때 우리가 병에 걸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서양의 오랜 지혜는 하나같이 우리가 구불구불한 길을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 길은 좁고 불편하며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고 멀쩡히 지나가긴 힘듭니다. 하지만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저 행복한 상태만 이어지면 사람은 교만해질 것입니다. 그 교만함은 우리를 거대한 실패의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행복이 영원하지 않다는 인식은 역설적으로 지금 눈앞에 놓인 행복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게 해줍니다. 반대로 그런 행복이 당연해지는 순간 수많은 소소한 기쁨이 더 이상 대단치 않은 것이 되어버립니다. 진정한 삶은 내면의 가치에 따라 삶을 꾸려나갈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나는 외적인 껍데기를 꾸미기 위해 사는 건 아닌가? 나라는 사람을 정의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비관주의자는 무슨 일이 일어나든 한결같이 비관적이고 부정적입니다. 평소의 기분과 삶의 태도가 항상 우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에서 고통은 쉽게 느끼고 기쁨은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한편 낙관주의자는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걸 보고 기회를 잡을 줄 알며 도전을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은 무슨 일이 일어나도 실망하기보다는 삶 자체를 즐기고 진심을 다합니다. 성격과 생각, 가치와 행동, 이 네 가지는 고정된 게 아닙니다. 결단하고 용기를 내고 스스로를 제어하고 방향을 잡는 데 필요한 끈기를 갖춘다면 언제든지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인간의 죽음을 옆에서 지켜본 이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죽기 전 마지막 순간에는 사는 동안 내면의 목소리를 외면한 걸 가장 후회한다고 말합니다. 달라지고 싶다면 손에 쥐고 있던 낡은 것들을 놓아주고 때론 꽤 오랫동안 사랑했고 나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표현할 법한 것까지 내려놓아야 합니다. 용기 내어 시도하는 사람만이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진정한 벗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가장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용기가 사라지고 소심해지고 비관적인 생각만 밀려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자기가 실수했거나 실패했다고 여기는 일로 스스로를 비난할 때 누구나 겪는 현상입니다. 이럴 땐 자신이 열등하고 부족하며 무가치한 존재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느끼는 근본적인 감정일 뿐입니다. 처음 세상에 나오자마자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거라곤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란 어쩔 수 없이 평생에 걸쳐 인정과 존중을 갈망하기에 어떤 형태로든 무시를 당하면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인정과 존중에 대한 결핍감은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입니다. 그 감정은 완벽주의에서 비롯합니다. 인간 존재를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은 쉽게 열등감을 느끼고 스스로를 끝없이 압박하고 자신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에게 과한 요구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한 배를 탔습니다. 누구도 남들보다 더 나은 인간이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를 밟고 그 위에 올라서 있는 게 아닙니다. 모두 저마다 자신의 짐을 지고 있지요. 스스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남을 사랑할 줄 모른다면 남들에게서 사랑받지도 못할 것입니다. 이해심이 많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고 실수했거나 약점이 드러나도 넓은 마음으로 포용하는 사람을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대우는 자신에게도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지만 더 큰 문제는 자기 자신도 용서하지 못하는 일입니다. 사람에겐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하나는 태어날 때 주어진 성격, 다른 하나는 스스로 만들어가는 성격입니다. 언젠가 현기증으로 괴로워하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 사람은 곰곰이 고민하다가 높이 솟은 교회의 탑을 날마다 천천히 올라가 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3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탑에 오른 끝에 마침내 현기증을 극복했고 급기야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을 등반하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자신을 끊임없이 바꿔나갑니다. 성격과 자아, 행동 방식과 습관은 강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내일의 나만 해도 오늘의 나와는 다른 사람입니다. 강인한 사람은 웬만해선 무시당한다는 기분을 느끼지 않습니다. 땅에서 개가 짖는다고 하늘 위에 뜬 달이 괴로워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인정받는 느낌을 남에게 의존하면 안 됩니다. 남에게 인정받기를 포기하는 연습을 하세요.
자기 가치는 자기 안에서 찾는 겁니다. 남이 당신의 약점과 결함을 지적하면 가볍게 인정해 버리세요. 그리고 속으로 되뇌세요. 나는 다른 사람의 생각에 휘둘리지 않겠다. 나는 내 마음의 평안을 다른 사람의 칭찬과 인정에 걸고 싶지 않다. 나는 내 강점과 약점이 뭔지 누구보다 잘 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상관없다. 누가 나를 칭찬한다고 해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지 않으며 누가 나를 비난한다고 해서 더 나쁜 사람이 되지 않는다. 변화하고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된다면 나는 도리어 기뻐할 것이다. 나는 진정한 내가 되고 싶을 뿐이다 라고 말이죠. 사실 우리의 성격 자체가 우리의 운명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방식, 행동하거나 행동하지 않는 방식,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태도가 우리 삶을 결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사건에 어떻게 반응할지, 어떤 감정을 느낄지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습니다. 당신에게 알맞고 당신이 만족하는 가치와 태도, 인생관을 먼저 찾아보세요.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걸 외면하거나 차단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바꿔보고 해야 할 일을 하세요. 그런 다음엔 감정 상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잘 살펴보세요. 낡은 사고 패턴과 행동 패턴을 깨부수고 안락한 곳에서 나와야만 비로소 자신의 한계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나를 더 알아가고 진정한 나로 살아가고 싶다면 언제나 처음처럼 도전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깨어 있어야 하고 열려 있어야 합니다. 성장하고자 하는 열망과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노나라의 애공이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집을 옮기면서 부인을 잊어버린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소. 그게 가능한 일이요. 공자가 대답했습니다. 그보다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더 큰 죄악은 자기 자신을 잊는 일이죠. 그리스에서는 철학을 하는 사람을 약간 미친 사람으로 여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미치다라는 단어의 어원이 줄에서 벗어나다임을 고려하면 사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미친 짓은 과거의 틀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철학을 아는 사람들은 정상이라고 여겨지는 생각과 관습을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그 의미를 직접 확인하고 그 관습이 도움이 되고 유익하다고 판단할 때만 능동적으로 따릅니다.
도움이 되지 않거나 유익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차라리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따릅니다. 내면이 어려움을 겪는데도 억지로 적응하며 살면 점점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과감히 줄에서 벗어날 용기를 내야 합니다. 그건 진정한 자신을 만드는 춤사위입니다. 그런 춤사위가 모여야 제대로 된 삶이 만들어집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정해진 줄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고 얌전히 적응하며 산다는 것은 평생 고개를 숙인 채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비로소 인격이 완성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사람과 깊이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받길 원합니다. 보호받는 느낌과 정서적 유대를 갈망하죠. 이 갈증이야말로 우리 마음 가장 깊숙이 각인된 인간의 본성 중 하나입니다. 사랑이야말로 인간이 느끼는 가장 강력한 감정입니다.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사람들에게 다가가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호의를 보이세요. 친절을 베풀고 따뜻한 말을 하세요. 당신의 시간을 쏟고 주의를 기울이고 신뢰와 배려의 말을 건네세요. 상대의 말에 공감하고 진실하고 진정성 있게 대화하려고 노력하세요. 당신에게 호의를 느끼는 사람뿐 아니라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하는 겁니다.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런 사람을 모욕하거나 경멸하거나 상처 입히기는 불가능합니다. 자아 존중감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에게 무시를 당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기분 좋게 받아들이되 그것에 목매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마세요. 아예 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좋은 일을 하면 기뻐하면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됩니다. 사람들은 다들 약점과 흠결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는 자기 중심적으로 살지요. 이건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진리처럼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겪은 바가 그랬다면 다른 사람이 하는 말과 약속도 믿지 말고 원래 사람들의 본성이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실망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다 어떤 사람이 가끔 신뢰할 만한 모습을 보이면 그때 기뻐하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자신의 가치관을 검토하세요.
나의 가치관은 어떻게 형성되었나? 올바른 가치관인가? 세상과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나의 기준이 보편 타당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가라고 말입니다. 굳이 상대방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생각이 틀렸을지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가치관이 있다는 믿음을 버리세요. 자기 자신의 가치관은 자기 자신에게만 적용하세요. 그러면 정신적 평온함이 찾아올 겁니다. 생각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봤자 상황은 그대로고 나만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뿐입니다. 늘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그게 원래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말이죠. 세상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분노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저절로 나아지는 일은 없고 힘들 때 무작정 참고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을 믿고 당당해지세요. 우리는 불확실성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기회와 가능성을 찾으세요. 손에 쥔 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끙끙대지 말고 홀가분하게 떠나보내세요. 어떻게든 잘 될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과 막막함이 없을 리는 없지만 자기 감정에 솔직하지 못한 채 나 자신을 힘없이 잃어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의 아픈 마음을 계속 방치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 살 것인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해 살 것인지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 내면에서 평화와 균형을 찾고 자기만의 집에서 다른 사람의 방해 없이 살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알고 그 마음의 소리를 잘 따르는 사람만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을 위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듯 생각도 마찬가지로 꾸준히 성찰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매일 10분씩이라도 가만히 앉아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게 하루에 내리 10시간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노자가 말하기를 현명한 사람은 타인의 마음에 진정으로 공감한다고 합니다. 내 영혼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내 안에도 선과 악의 싹이 공존함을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판단할 자격이 있을까요? 사람들을 호의로 대한다는 건 시종일관 굴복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친근감을 잃지 않고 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같이 판단을 하지 않은 채 편견 없이 대하는 걸 의미합니다. 인위적으로 그렇게 하거나 억지로 그런 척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마음에서 우러나야 합니다.
아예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더는 함부로 다른 사람을 재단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으로 분류하지도 말고 타인을 멍청이, 무능한 사람, 나쁜 사람, 사기꾼, 거짓말쟁이 등으로 낙인 찍는 것도 그만두세요. 친구가 아니면 적이라는 마인드는 언제나 전쟁을 불사하는 갈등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사람들 사이엔 우열이 없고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 약점과 성격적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세요. 다만 끊임없이 자신에게 이렇게 물으세요. 나에게는 저런 모습이 없는가? 나에겐 저 사람이 가진 것과 같은 결함이나 약점이 없는가? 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이 없는가? 그런 질문을 계속 반복해서 내면화한다면 다른 사람에 대한 당신의 생각도 조금씩 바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과 행동 때문에 내면의 평온을 망치지 마세요. 인생은 짧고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낼 시간 따위는 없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나긴 진화의 역사에서 멸종하지 않고 살아남은 종은 가장 세거나 가장 똑똑한 존재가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 가장 잘 적응하는 존재였습니다. 적응한다는 것은 자기다움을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자기다움을 유지하는 걸 말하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하고 장기적인 내 인생의 목표를 생각하며 행동하세요. 그저 당신이 추구하던 원래의 삶의 목표만 생각하세요. 모든 게 잘 갖춰져 있어야 한다고 여기는 오만한 생각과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모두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릇된 마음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목표를 이루고 자아를 실현하는 것, 행복해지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먼 길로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 그것을 얼마나 만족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상태에서 만족을 느끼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집착하지 않고 앞으로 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과정이 곧 목표입니다. 목적지로 가는 과정에서 만족감과 충족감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산 정상에 도달하겠다는 목표도 좋지만 실제로 나의 몸과 정신에 유익한 것은 정상까지 가는 등반 과정입니다. 평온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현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앉아 있을 땐 앉아 있기만 하고, 이동할 때는 이동만 하고, 씻을 땐 씻기만 하고, 먹을 땐 먹기만 하고, 명상할 땐 명상만 한다네. 우리는 하나를 성취하면 다른 하나는 성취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인생이 흘러가는 방식입니다. 오는 것은 받아들이고 나에게 오지 않는 것은 포기하고 실패한 일은 태연히 떠나보내야 합니다. 그러면 분노와 좌절을 느낄 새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머리가 여러 개 달린 거대한 괴물과도 같습니다. 머리마다 각각의 소망을 갖고 있는데 서로 다른 머리를 누르고 자신이 유일한 머리가 되려고 하는 괴물이지요. 그러다 진짜 머리 하나만이 남아 유일한 머리가 되면 순간 우리의 눈은 멀어버리고 맙니다. 한 가지 욕구만 쫓느라 다른 모든 걸 억압하고 결국 삶의 균형을 잃습니다. 심하면 인격이 분열하고 내면이 조화를 이루지 못한 상태로 살게 됩니다. 마음도 다르지 않습니다. 본질적인 것을 억누르거나 다른 것을 과도하게 부풀리면 정신적 균형이 깨집니다. 분노와 흥분, 두려움과 걱정, 시기, 질투, 탐욕, 오만, 억제되지 않은 열정 등은 우리들의 불균형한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증상입니다. 그런 감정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가 오래 이어지면 신체의 병으로도 나타납니다. 속으로 이렇게 되뇌세요. 다른 사람들이 내게 뭘 원하든 신경 쓰지 않겠어. 나에게 맞는 올바른 길을 찾고 성취의 기준을 다시 세울 거야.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내 통제를 벗어날 정도까지 마음을 몰아붙이지는 않을 거야. 우리는 모든 외부적 내부적 저항에 맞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연인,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생활과 여행과 운동처럼 일 말고 다른 걸 하는데도 충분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직업에 부여한 가치를 조금 덜어내고 그만큼을 건강이나 행복, 만족감과 같은 지극히 개인적인 가치에 더해보세요. 행복을 직업적 목표에서만 찾지 말라는 뜻입니다. 일에서만 찾으면 너무 힘들어집니다. 목표로 향하는 여정 자체에서 기쁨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모든 건 언젠가 끝이 납니다. 사람이든 일이든 언젠간 왔다가 떠나가는데 우리에겐 이걸 통제할 힘이 없습니다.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 보다는 어떻게 잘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생각과 마음의 초점을 상실의 슬픔에서 삶을 다시 세우는 일로 조금씩 옮겨와야 합니다. 절대로 자기 연민이나 상실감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마음이 들면 그 고리를 몇 번이고 끊어내는 연습을 하세요. 죽음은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는 존재라면 누구든지 죽음을 피할 수 없지요.
그저 누구는 몇 년 더 빨리, 누구는 몇 년 더 늦게 가는 것뿐입니다. 모두가 결국 떠나갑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슬퍼하는 건 죽음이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 아닐까요? 그런데 죽음이 정말로 좋지 않기만 한 일인지 누가 알까요? 죽어서 원천으로 돌아가는 일이 결국 모든 생명체가 피해갈 수 없는 일이라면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선물처럼 주어진 삶에 또 이 삶을 누군가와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건 처음부터 빌려온 것입니다. 자연은 죽음과 사라짐의 대가로만 생명을 다시 창조해낸다는 걸 기억하세요. 부부가 되면서 하는 영원한 사랑에 대한 서약은 사실 생명체의 본질에 반하는 겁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하니까요. 어떤 관계가 수십 년 넘게 또는 평생에 걸쳐 변하지 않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니 중요한 건 사람의 감정은 시간이 지나며 바뀔 수 있음을 알고 사랑하는 사이에서도 소원함, 이해와 상실, 서운함과 긴장 등이 생기는 것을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관계라는 게 언제든 변하거나 끝날 수 있음을 알고 함께 있음을 날마다 새롭게 느끼고 함께 있음에 늘 기뻐하는 것입니다. 관계의 불변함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그 어떤 좋았던 관계도 언제 어떻게든 어긋날 수 있는 것입니다. 관계 그 자체가 살아 숨쉬는 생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못한 관계는 경직되어 있고 생명력도 없습니다. 에피쿠로스는 인생 최고의 행복은 정신적 안정에 있다고 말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인간 삶의 양상은 비슷하기 때문에 고대의 지혜에서 현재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가르침을 찾을 수 있는 것이겠지요. 현대 사상가들과 마찬가지로 고대 사상가들의 가르침 역시 결국 인간의 본성과 욕구, 감정과 두려움에 관한 가르침이며 이러한 것들은 지난 5,000년 역사 동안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래된 지혜가 오늘의 나에게 답합니다. 왜 나 자신을 가혹하게 비난하는가? 왜 타인에게 쉽게 기대하고 쉽게 실망하는가? 왜 과거에 붙잡혀 벗어나지 못하는가? 왜 행복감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가? 고통을 끝낼 변화의 열쇠는 각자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미 자기 손에 쥐고 있는데 활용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